할렐루야. 우리가 원치 않는 일이었지만 코로나 질병으로 인해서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성도들이 함께 교제하지 못한 시간이 벌써 5, 6주가 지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은혜로 우리를 아름다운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을 저는 믿습니다. 성도들이 어디 있든지 이 일이 빨리 속히 종식되고 예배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길, 동참해 주실 것을 촉구하고 부탁을 드립니다. 또 우리 교회 성도의 손을 통해서, 도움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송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도움을 준 우리 익준 형제와 은비자매에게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전합니다. 우리가 지금 몸으로는 육신적으로는 좀 거리가 떨어지고 멀리 있지만 영적으로 더 가까워지고 영적으로 더 가까이 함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떤 성도들과 전화신방 가운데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목사님, 다시 예배가 시작되어지면 100배의 감동으로 예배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그 말에 그렇게 답했습니다. 저는 다시 예배를 드리게 되면 눈물을 흘릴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항상 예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배의 회복, 예배의 소중함도 알지 못했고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도 알지 못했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이런 방법을 통해서라도 예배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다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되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6편 10절 말씀입니다. 시편 46편 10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836면입니다. 구약성경 836면 시편 46편 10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무릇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저는 오늘 함께 봉독한 말씀 시편 46편 편 10절 말씀을 가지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잠깐 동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 말씀은 시편에 나와 있지만 고라 자손이 지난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가르던 홍해를 건너던 그 시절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찬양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뒤에서 마음을 돌이킨, 다른 마음을 가진 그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죽이기 위해서 따라왔고, 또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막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는지 보라. 내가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는지 너희가 너희들 눈으로 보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멋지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셨고, 하나님은 그들을 바로의 군대에서부터 또 홍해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도록 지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로부터 찬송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위치에 가 계셨습니다. 또한 이런 일들은 성경의 많은 곳에 나와 있습니다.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치러 왔을 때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두려워하고 떨고 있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또 이 말씀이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싸우는지 보라. 내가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는지 보라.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야 라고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일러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사사 기드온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기드온이 아말렉과 많은 그 지경의 군대들이 왔을 때 그 군대가 10만이 넘는 군대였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아봤더니 한 3만 몇 명, 3만 명이 조금 넘는 그런 정도의 군대가 모였어요. 10만 대 3만도 턱없이 부족한데 하나님은 그 사람들이 많다고, 그 군대가 너무 많다고 돌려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갈 사람은, 두려워할 사람들은 가라, 돌아가라 라고 얘기했는데 그 다 돌아가고 10,000명 정도가 남았습니다. 10만 대 만으로 1만 명으로 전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런데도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정예 군대를 뽑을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거기에서 남은 사람들이 300명이었습니다. 10만 대 300으로 전쟁을 치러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도 기드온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는 것을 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멋지게 승리하는 장군으로 만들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많은 곳에서 많은 전쟁들이 있었는데 그 많은 전쟁들을 우리가 공통점을 이렇게 뽑아내면 다른 것 아닙니다. 성경이 전쟁의 장면들을 이야기하고 전쟁의 이야기들을 하는 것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메시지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자신의 방법으로 했었던 전쟁들, 자기의 힘을 의지했던 전쟁들은 하나같이 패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에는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기도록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 메시지는 지금 영적인 전쟁을 하루하루 해야 나가야만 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영적인 전쟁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하나 있는데, 너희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다라는 말은 성경에서 너희는 가만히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말에 그 말의 어원을 찾아보면, 그 원래의 뜻을 찾아보면 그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라는 뜻이 아니라 집중하여 깊이 깊이 묵상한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에 집중하고 무엇을 깊이 생각한다는 뜻일까요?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께 깊이 집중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적들을 만났을 때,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전쟁해 주시는 거예요. 제가 성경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라는 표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니 라고 말씀하시는 그 표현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 제가 게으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게으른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전쟁하는 것보다 저를 위해서 하나님이 대신 전쟁해 주시는 것 참 좋아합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유뿐만이 아니라 내가 하는 전쟁은 항상 불안하고 항상 걱정이 많고 항상 염려할 수밖에 없는 전쟁이지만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전쟁해 주시면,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싸워주시면 나는 염려할 것이 없는 것이에요. 나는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하나 확실히 믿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아무리 악한 사람이고 내가 부족한 사람이고 내가 연약한 사람이고 내가 게으른 사람이라 할지라도 제 안에 있는 단 한 가지의 믿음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보다 강한 존재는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능력이 있는 존재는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것을 확실히 믿어요. 여러분, 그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대신하여 싸워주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이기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됨을 너희는 알지어다. 이거였어요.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 뒤에는 애굽 병사가 쫓아올 때, 10만 대 300으로 전쟁을 치를 때 그 사람들에게 정말 두려움이 하나도 없었을까요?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있을 수도 있었고 연약함도 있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이신 것을 본 거예요. 그 이후로는 그들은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 야훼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고 믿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전쟁을 통해서, 계속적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싶어 하셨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전쟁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행해야 되는 영적인 전쟁은 더 그렇습니다. 이 세대가 얼마나 악합니까, 여러분? 이 세대가 얼마나 악한지도 몰라요. 깨닫지도 못합니다. 동성애가 굉장히 의식적인 어떤 굉장히 발전적인 진보적인 형태의 어떤 제3의 성인 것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꾸미고 포장하는 시대가 지금 시대입니다. 추악하고 더러운 일들을 괜찮다라고 포장하고 심지어는 아름다운 것이라고 포장합니다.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악하고 더러운지 모르는 세대에 살고 있는 것이 이 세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 세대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정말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야훼 하나님의 이름만을 우리가 의지하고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뿐만이 아니라 이 악한 세대를 보는 것이 아니라 더 가깝게는 내 안에 있는 악을 진멸하기 위해서도 내 안에 있는 나쁜 습관들이나 내 안에 있는 악한 생각들이나 내 안에 있는 악한 모든 것들을 이기기 위해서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일을 대신하여 싸우시는 것을 체험해야 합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순복음 교단은 체험을 굉장히 강조했던 이 교단이고요. 체험을 굉장히 강조하다 보니까 그 체험을 강조하는 것 때문에 많은 공격을 받았던 그런 과거의 아픈 그런 기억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체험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체험이 없는 신앙보다 체험이 있는 신앙은 굉장히 힘이 있어요. 체험이 있는 신앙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것을 체험하는 거예요. 내 삶에 경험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멋지게 이기도록 만들어주셨던 그 경험들 때문에 야훼 하나님을 지금까지도 믿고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께 깊이 집중하여 나아갈 때, 우리가 가만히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기도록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받아들여 주시기를, 믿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말과 바꿔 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언제나 약속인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게 집중하고 나에게 더 깊이 나를 묵상하면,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임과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 내가 너희를 대신하여 싸우겠다라. 내가 너희를 대신하여 전쟁해 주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해야 할 일들이, 해야만 하는 일들이 태산같이 많은데, 하고 싶은 일들이 태산같이 많은데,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나 지극히 없어요. 지극히 작은. 그럴 때일수록 악한 세상이 악함을 볼수록, 내 안에 악함을 볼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우리를 이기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의 삶 동안에도 나를 짓누르고 나를 억누르고 나를 염려하게 만들고 나를 두려워하게 만들고 나를 실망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들었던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놓는 겁니다. 내 힘으로 어찌 할 수 없는 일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 때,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바꾸어서 염려가 바뀌어서 찬송이 되게 해주시고 근심이 변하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가 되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눈물을 하나님은 우리의 춤으로 바꿔주시고 우리가 재를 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관을 씌워주시는 영광을 누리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에서부터 출발을 하냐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기도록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를 통해서 뭇나라들 가운데서, 우리를 통해서 세계 가운데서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어떤 일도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일들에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싸워주시고 기꺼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묵상한다면 하나님은 이 모든 약속을 우리에게 실행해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찬송했던 것처럼 우리의 찬양이 그 찬양이 되어주게 도와주옵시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믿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오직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여 주옵시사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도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어찌할 수 없는 시험과 어떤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것을 체험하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